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티아고 킴입니다. 네, 아, 네, 여러분 오랜만에 야외에 나왔습니다. 티아고 킴이 오랜만에 골프 클래스 강좌를 찍으러 나왔는데, 아, 벌써부터 설레네요. 여러분들께 강좌 클래스를 또 오랜만에 선사드릴 생각을 하니까 심장이 두근두근 뛰고 있어. 조코야.
Nope.
오늘 어떤 강좌를 갖고 왔느냐, 제가 고민을 너무 많이 했습니다. 너무 많은 강좌가 있고 기술을 이제 가르쳐드릴 게 없어. 그러다 보니 제가 요즘 유튜브를 많이 보고, 또 아무래도 브라질이다 보니까 제가 또 네이마, 네이마 주니어, 네이마 주니어 스페셜 영상을 보니 너무 재밌더라고. 원래 호나우지뉴부터 시작했어. 호나우지뉴 너무 옛날이야. 근데 요즘 또 네이마가 있잖아. 네이마. 네이마르가 하는 드리블 중에서 화려한 건 아닌데, 아, 네이마르가 달리기도 빠르면서 이렇게까지 드리블을 하니까 천재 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고, 이 타이밍에 이렇게 드리블을 하니까 따라올 사람이 없다 라는 생각이 드는 드리블이 하나 딱 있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열심히 분석을 해서 또 열심히 연습을 했습니다. 그거를 여러분들에게 좀 더 쉽게 전수해드리고자. 그리고 이 드리블 같은 경우는 막 화려함이 있는 드리블이 아니라서 충분히 아마추어 여러분들이 따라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티아고 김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자, 오랜만에 외쳐옵니다. 따라오시죠. Let's get it! 아, 힘드네요. 네이마르 역시 아무나 따라하는 게 아닙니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앞전에 제가 아마 영상을 초코가 띄워놨을 겁니다. 근데 뭐야, 이게 뭐 기술이야? 할 수 있겠지만 여기에는 진짜 엄청난 intelligent한 이런 타이밍과 intelligent한 그런 기술이 들어갑니다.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상황은 보통 사이드에서 많이 일어납니다. futsal이든 축구 경기장이든 사이드에서 일어나고, 뒤쪽에 좀 공간이 있을 때 치고 나갈 수 있을 때 어, 이 기술을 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공이 일단 내 품 안에 있어야 된다. 공이 치기 직전에 내 발과 발 사이 가랭이 안에 있어야 돼. 가랭이 안에, 내 품 안에 있어야 돼. 그러니까 어, 누누이 모든 강좌를 하시는 코치님들이 그런 말을 하잖아요. 공과 몸은 따로 놓으면 안 된다. 몸은 공과 함께 가야 된다. 그거의 대표적인 드리블이야 이게. 네이마르가 그냥 기본의 기본으로 자기 거를 만든 거란 말이야. 오케이? 자, 품 안에 있어야 된다. 자, 두 번째, 이거의 원리는, 자, 우리가 일로 뛰어갈 거야, 공격 방향. 그러면은 치는 거와 동시에 이렇게 뛰지.
이거를 미리 준비해서 드리블을 하는 것입니다. 자, 어떻게 하냐? 자, 대치 상황, 공 가, 내 품 안에 놓는 것까지 했죠. 자, 저는 오른발입니다, 여러분. 오른발일 경우 feinting을 막 쓰다가 한번 디뎌놓고, 디딜 때, 이 디딜 때 양발의 모양이 중요해요. 디딤과 동시에 앞발도 내가 가는 방향, 뒷발도 약간은 가는 방향. 오케이? 자, 그럼 이미 이제 뛰는 자세가 됐지. 자, 이때 봐봐요. 공이 내 품 안에 있는데 지금 공이 위치가 앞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지.
뒤에 있지. 이게 원리야. 여기서 자, 달리기로 하면은 공이 없, 없다 치면 여기서 다음 발이 어느 발이 나가?
오른발.
오른발이 어떻게 나가? 이렇게 나가지.
그렇지.
바로 그때 그냥 그 달리는 스텝에 네이마르는 친다 이거야. 그러면은 수비수가 따라올 수가 없어. 보통 공을 쳐놓고 달리기 시합을 하는데 얘는 먼저 뛰고 공을 끌어와. 그러면 어떻게 해? 어떻게 이겨? 나도 아무도 못 이겨. 너도 나 제낄 수 있을걸? 자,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대치 상황, 공 터치하거나 컨트롤하거나 가다 접었어. 대치 상황이야. 자, 공 품 안에 넣어. 넣다가 자, 디딜 때 중요합니다. 디딜 때 어떻게 하라고? 꺾어줘야 돼요. 그리고 디딜 때 오른발 잡으면은 공에, 공이 내 오른발 쪽에 있어야 돼. 뭔 말인지 알겠어? 공이 내 오른발 쪽에. 그러니까 디딜 때 공 옆에 디뎌야 돼요. 그래야지 바로 갖고 나갈 수 있어. 그리고 뛰는과 동시에 이렇게 갖고 가는 거예요. 마지막 팁 들어갑니다. 이때 자, 찍었어. 찍으면서 발 모양을 약간 틀으라 했지. 이때 근데 발등으로 치기가 어렵단 말이야. 이때는 발목의 힘을 직각으로 약간 주고, 직각. 그러니까 발 피는 게 아니에요. 직각으로 주고 공을 치고 나가는 게 아니라 약간 들어 올린다듯이. 그러니까 이건 고정이야. 공은 그냥 발이 건드는 것 뿐입니다, 여러분. 우리 달리기 하듯이 그냥 그대로 발 모양 잘 보세요. 이렇게 가듯이 약간 들어 올리듯이 해야지 몸이랑 같이 갑니다. 치면 안 돼요. 공 그냥 기대 놓고 발을 공에다 기대 놓고 가져가는 거예요, 이렇게. 자, 여러분. 자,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해라? 상황은 사이드 일 대일 대치 상황. 공이 왔을 때 컨트롤 해야 되고, 가다가 한 번 더 템포를 늦췄을 때 일 대일이 대치가 됐을 때, 자, 갖고 있어야 돼, 공을 내 품 안에. 그래야지 발, 발 나오는 거 보고 딴 기술을 쓸 수도 있으니까. 하다가 흔들어 주다가 디딜 때 디딤발 위치는 오른발 잡으면은 오른쪽, 공의 오른쪽, 공도 내 중심에서 오른발에 가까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디딤과 동시에 발 모양과 몸의 쉐입이 살짝 꺾어줘야 돼. 그리고 이제 바로 달리는 과 동시에 얘를 발목 고정, 치는 느낌이 아니야. 그냥 갖고 간다는 느낌, 들어 올리면서 갖고 간다는 느낌.
빵! 오케이? 자, 여러분, 티아고킴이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이 기술을 연마하기 쉽게끔 설명을 해주고 풀어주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정리해둔 대로 한번 해보면은 어, 저같이 달리기가 느린 선수도 요거는 타이밍이 수비수보다 진짜 거의 한 템포 이상 빨라요. 몸이 미리 가버리고 공을 갖고 끌어오는 거기 때문에 진짜 쉽게 못 따라와. 결론은 뭐다? 네이마르는 천재다. 이거를 자기의 주특기로 이용하고, 게다가 걔는 달리기까지 빨라. 못 따라와. 세계적인 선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네, 간만에 또 이제 밤에 나왔습니다. 아, 요즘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많이들 힘드실 텐데 좀만 더 견디시면서, 티아고킴도 지금 실축은 못하고 또 누굴 부르지도 못해요. 코로나 때문에 예민해서 초코랑 둘이 나와서 열심히 이렇게 또 강좌 찍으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티아고킴 채널 구독, 좋아요 항상 부탁드리고, 배우고 싶으신 기술이나 뭐 상황이나 축구에 대한 강좌가 있다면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꼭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오늘의 훈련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초코가 다 잘랐어요. 이건 초코 욕해주세요. 오케이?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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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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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